그럼.
<laughs>
내 길 하나는 진짜 제대로 찾지.
진짜 너가, 어.
빠샤.
무슨 누가 creeper, 오이, 뭐야, 이거.
와, 여기 떨어진다. 조심해라.
뒤에 creeper 조심해. 야, 뒤에 creeper! 야, 야, 뒤에!
으아! <laughs> 죽을 뻔했네.
진짜 너 죽을 뻔했다. 황천길 제대로 갈 뻔했다.
삼인용 게임님 안녕하세요. 하필이면 죽을 뻔할 때 들어오셨네.
그러게. 죽었어야 되는데, 아쉽네.
아깝네.
방송을 위해서 죽었어야지.
아, 근데 그러기엔 내 스트레스가 너무. <laughs>
스트레스. 야, 벌써 열 시야.
아, 벌써?
시간이 갑자기 어떻게, 중간에 어디 갔어, 시간? 나, 아까 시계 봤을 때 분명 여섯 시였는데.
아씨.
<laughs> 내 세 시간 어디 갔어? 내일은 레이더지.
오, 이거 또 떨어지네.
어, 뭐야, 씨.
아까 올 땐 이런 길 없었는데.
<laughs> 야, 거기서 싸우지 마, 너 불안해. 나 엉덩이 아파, 너 때문에. <laughs>
저릿저릿해?
엉덩이가 진짜 저려와. 쥐날 것 같아, 엉꼬에. 어, 신전. 왜 일로 왔지?
응?
저 앞에 신전이잖아.
몰라, 나. 아, 아, 있네?
응, 저 우리가 부신신전이야, 부신신전.
부신신전.
부신.
아, 던전 드래곤 하실 때도 보셨, 하, 하실 때랜다. <laughs> 내가 날로 폈네. 할 때도 보셨어요?
날 높여라.
아.
던전 드래곤
아, 그래도 이렇게 한번 보고 또 찾아오는 분들이 계시네.
아주 미스테리하구만.
이게 비제이로서는 되게 뿌듯한 일이지. 이해, 이해도 안 되고. <laughs> 아, 뭐야, 이쪽, 이쪽인데?
그래서 길을 찾으란 말이다. 뭐, 뭔 소리냐, 이거?
어?
뭐가 우는 소리 나는데?
무슨 소리?
이런 소리 나는데?
아닌데?
안 들렸어? 못 들었어?
어.
뭐지? 나만 들었나? 사막에도 꽃이 피네. 너 뭐하냐? <laughs> 미쳤냐? 버그인 줄 알았어, 버그. 와. 에이. 와, 저 뭐냐? 길 있네, 저기.
헐.
아, 안, 안 가볼 거야. 너 가볼라고? 우리 횃불도 없어.
헐. <laughs> 가지 말라는데?
어, 사암 있다, 사암.
어?
뻥치지 마.
진짜!
어? 어? <laughs> 나, 나, 나 당황해서 떨어졌다, 떨어졌어. <laughs> 어? 뭐지, 이거? 오늘 운, 오늘 운 좋은데? 우리가 위로 들어온 거겠지?
왜 상자가 여기 있냐?
어? 어이? 뭐냐?
화약이네. 볼 건 없다.
코코아콩 가져가야지. 화약 챙기고 싶은데.
어?
야, 그럼 여기 몬스터 리, 여기 이게 모래에 깔렸네. 네가 지금 밟고 있는 데가 그 정도 위치겠네.
아, 여기 있네.
<laughs>
<laughs> 여기 있네.
이거 내가 캐볼까?
어. 야, 오늘 운 좋다. 두 번이나 발견하고.
뭘로 캐볼까?
어, 상자 또 있다.
응? 청자 두 개야 왜? 다 파봐야겠다. 이거 모르겠다.
모스스톤도 챙길 거지?
어, 챙겨야지. 사실 서, 솔직히 말해서 의미는 없는데. <laughs>
어. 전리품 같은 거지.
전립
여기는 빵 있고, 철괴 있네, 철괴.
챙겨.
redstone도 있고.
챙겨 챙겨 챙겨.
음, 뭘 버리지?
아, 나 모래 좀 챙겨야 되는데. 야, 너 redstone 들어갈 데 있냐?
Redstone 네 개 들어갈 공간 있다.
네 개?
음.
됐고, 실!
실 없어. 일단 여기 창고에 다 넣어봐.
씨앗!
네가 필요 없는 거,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거. 아, 청금석은 쓸모가 없나요? 청금석 지금 한 덩이 반, 거의 두 덩이 가까이 있는데 청금석을 버릴까?
버려! 그거 염료잖아, 그냥.
그래, 청금석을 버리자. 그럼 내가 두 칸 남어.
두 칸 남는다고?
음.
너 챙길 거 없어?
어.
난 챙길 거 다 챙겼는데.
그럼 모래나 좀 먹어야겠다.
쓸모없는 거 버려야지. 아씨, 나도 모래 먹으려고 그랬는데. 청금석은 뭐, 구하기만, 구하기나 좀 애매한 템이지, 뭐.
쓸모가 없으니까.
파란색 염료 가지고 뭐 할 거야. 근데 나중에 막, 버전 업되는데 엄청나게 이렇게 <laughs> 진기하고 막, 뭐 하나 만들는데 삼백 개씩 들어가고 막 이런 거 아니야.
<laughs> 귀한 광석. 하얀 드래곤님 안녕하세요.
오늘, 와, 시청자 많네. 몇 명, 몇 분이 계셔?
지금 셋.
아, 우와.
모스스톤 내가 여덟 개 캐서 창고에 넣어놨어.
여덟 개? 나 육십사 개 다 있는데? 섭, 섭 꺼져.
더 안 먹어?
이런 흔한 것들. 오히려 이런 거에 목매면 안 되는 거야. 근데 모스스톤도 가져가서 너 줄까?
모스스톤은 필요 없는데?
나도 솔직히 필요 없. <laughs> 전리품이라고 가져가긴 하는데, 사실 그렇게. 차라리 지금 모래가 더 필요하다.
모래가 짱이지.
모래 짱이지. 아, 나 사실 모래도 이제 필요 없는데. 됐어, 나 필요한 거 없어. 내가 지금 필요한 건 조약돌?
아, 조약돌.
내가 다 버렸는데, 조약돌. 가자, 집에. 할 일이 많다, 가서.
여기서부터 나 길 알아.
내가 더 빨리 가야지.
나 뛸 거야. <laughs> 너 뛰고 있냐?
응?
너 뛰고 있어?
뛰고 있다니?
이거 뛸 수 있잖아, 이거.
아,
내 체력이 아주 그냥 눈에 보이는 걸로, 눈에 보인다 다는 게 아주 그냥.
아, 이걸 나 왜 진짜 안 쓰고 있었지?
너 안 쓰고 있었냐, 왜? 너 잘 썼는데, 이거. 아, 이제 체력 모자라. 우리 집 보인다. 아, 우리 집 아니지, 내 집. 내 집 보인다. 야, 물, 엘리베이터 하나 만들었어, 물리베이터. 하나 만들었다. 이제 두 개 더 만들어야 돼.
얼어라.
이거 타고 올라가. <laughs> 이거 타고 올라가야지. 어, 뭐야. 물리베이터 좀 이상하다, 보이는 게.
그러게. 뭔가 층이 있는 것처럼.
뭔가 좀, 뭔가 좀 약간, 뭐가 오염, <laughs> 약간 물이 초록색도 섞여 있는데, 물에?
난 내 집에 가야지.
아, 그 그린집? 에, 왜 이렇게 층이 있냐, 물에?
어.
왜 이러냐, 이거?
아, 나 이거 길 안다고 왔다가, 으이씨, 니네 집으로 왔잖아. <laughs> 내 집으로 가야 되는데.
왜?
멀어.
어씨.
아, 근데 참, 참? 탐험 알차게 했다.
아우, 그냥, 인벤이 아주 그냥, 훈훈하구만.
아, 진짜 알- 알차게 했다. 증권이 있었어야 되는데.
걔 없을 때 이래. 진리야, 진리.
증권이가 있었어야지 한 명분의 인벤이 더,
걔 뭐 가방, 이거 당나귀냐, 당나귀? 무슨? 아싸, 호박 자랐다.
어, 좋겠다.
밀도 자랐구만.
나 호박 같은 거 하나도 안 심었는데.
심어. 너 감자 심어서 나 해줘야 돼.
음. 일단 철광석 돌리고,
호박 두 개 자랐다.
철광석 돌리고,
어, 저 호박, 호박 넣을 데가 없다.
금광석 돌리고,
김광석?
어? 야, 난 모르겠다. 말 못하겠다, 나는.
<laughs> 조심해서 말해야지.
아, 에메랄드를 두 개밖에 못 찾은 게 좀 약간 아쉬움이 남기는 하는데.
일단은 위치 알아냈으니까 거기 자꾸 젠 되지 않아? 그런 거?
아, 글쎄, 모르겠네.
난 젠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젠, 젠, 젠.
썩은 고기는 왜 여섯 개나 갖고 있냐, 나?
너 그런 거 정말 정말 안 돼. 모스 스톤 구우면 뭐가 될까? 안 구워지네. <laughs> 코코아콩 심는 건가?
아닐걸?
그럼 뭐 하는 거야?
그냥 아무것도 아닐걸? 조합할 때나 쓰지.
뻥치지 마.
음,
분명 필요한 게 있을 거야. 호박은 다 호박씨로 만들어야지.
아, 내 집 진짜 좋다. 진짜 집 가,
인챈트 테이블 만드는 거 한번 봐야지. 지금 내가 만들어야 될 게 인챈트 테이블이랑 그 자동 수확기 거랑 몬스터 타워.
만들게? 몬스터 타워 나도 만들어야지.
음, 흑요석 세 개, 다이아몬드 두 개, 책 한 개.
아, 양동이 좀 만들어야겠다.
책은 조합을 해야 되는데 사탕수수 세 개, 가죽 한 개.
무슨 소리야?
가죽도 있고 사탕수수도 있고.
무슨 소리야?
어? 무슨 소리?
뭔가 무슨 소리 났는데? 호박씨랑 씨앗도 일단은, 어, 화살도 많이 생겼다. 나 화살 지금 삼십오 개 있어.
책 얻었고
야, 당근은 재배 못하나? 당근 심을 수 있지 않아?
당근도 될걸?
좋아.
책, 다이아몬드.
사과는 안 되나? 일단 밀은 됐으면 되고.
이제 짓는 거는 어, 이 층에다 놔야겠다.
안장. 나중에 우리 돼지나 잡, 잡아서 우리 하나 만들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
응, 응. 아이고, 인챈트 상자 만들지도 않고 그냥 왔네. 농장이 있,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농장은 아예 같이, 같이 해자, 저기, 아예 저, 가운데 저기 집을 농장화하자.
어,
<laughs> 어, 안, 제 안쪽에다 농장화 해가지고, 농장같이 생기기도 했어.
괜찮네.
코끼리도 있고.
이렇게 놓고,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놓고. 어, 인챈트 테이블. 하나 만들었다.
티엔티를 어디다 쓸지 생각해봐야겠는데.
인챈트 테이블, 어, 레벨도 삼십 됐어. 수확이 있다. 다이아몬드 칼 만들어야지.
뭐하게?
인챈트하게.
세지게?
음.
얼마나 세지려고?
아, 일단은 철, 철검으로 한번 해볼까?
아, 머리 아파. 장비, 일단 나도 장비를 다 버리고 새로 만들어야겠다. 다 지금 내구도가 빨간색도 아니야. 아예 없어.
예, 일단 철검을 새 거를 하나 만들어서, 새 거 하나 만들어서, 썼어!
나 농사 짓고.
만들었어! 이 층으로 갔어.
울타리, 문 말고 울타리.
짠, 오케이. 철검을 놓고 일, 삼, 칠 나오는데 이게 뭘까 이게?
이게 뭐야? 근데 알 수가 없잖아, 그거는.
아, 랜덤이네 계속. 일삼오, 이이삼, 일사일, 이오이, 일오오, 일삼일, 일. 인챈트를 이거 뭐, 하, 뭐 하는지를 한번 볼까?
아, 할 게 많아. 할 게 너무 많아.
아, 효과는 랜덤이구나.
근데 레벨 높은 것도 좋은 거 아닐까?
음, 그렇지.
무조건 좋은 거 해. 어, 호박은 캐도 또 거기 나오네. 그, 자, 그 자리에서.
아, 레벨이 십 레벨 이상은 가지 않는데. 음, 음. 아,
왜?
아, 인챈트 테이블을, 아, 이거 그냥 부셔도 회수가 되나?
응.
인챈트 테이블 주변으로 오 곱하기 오 칸을 책장을 놓으면은, 어, 인챈트 레벨이 로- 높아지네.
응. 책장. 아, 맞아. 그거 얘기해준다 했는데 깜빡했네, 내가. <laughs> 사실 난 알고 있었는데. <laughs> 그렇구만. 완전 깜빡하고 있었네. 어, 당근, 당근 심어진다.
없어졌어! 으,
뭐가 없어져?
그냥 부시니까 없어졌어.
어휴.
내 obsidian 네 개. 어.
어휴, 너, 야, 낮은 곡괭이로 이렇게 했구나?
아니, 맨손.
맨손으로 obsidian을, obsidian을 부셨다고?
어. Obsidian이 아니고 그거, 인챈트 테이블.
아, 테이블? 어휴.
아,
Obsidian 만들어.
아니 뭐 만들기 어렵진 않은데 캐는 게 귀찮아서.
지옥. 하긴, 지옥 가면 안 되는구나. 지옥 물.
그게 제일 문제지, 그게.
어휴. 답답하다.
아, 진짜.
답답하다.
너무 답답해.
아, 진짜. 깝깝하다잉.
깝깝해.
음. 아, 여기 쓸모없는 템들 좀 정리하고 싶은데. 나 화살 왜 이렇게 많지?
많아?
마흔, 마흔한 개 있네?
너 왜 이렇게 많냐?
모르겠어. 왜 이렇게 많지? 음. 아, 아, 농장을 한번 봐야겠다. 아, 내일, 내일도 방송해요. 내일도 할 겁니다.
매일 해요, 매일. 매일 합니다.
내일, 내일 해요라길래 저보고 오늘 방송 그만하라는 줄 알고, 저게 뭔 소린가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그만하라고. <laughs> 눈치가 없어.
어, 내일도 마인크래프트를 할지는 모르겠어요.
레이더 자스도 있고.
예. 그냥 저희가 뭐 게임을 딱히 막, 뭘 딱 한다고 정해놓고 하는 것까지는 아니라서,
기분 팔아서요. 기분 뭐 좀 부려야지.
예, 웬만하면 오후에 할 것 같아요.
왜? 아니야. 나 때문에야?
응?
나 때문에는 아니지?
거의 너 때문이지.
난 늦잠을 자는 게 아니야. 늦게 잘 뿐, 늦게 잘 뿐이지.
잠을 자는 거지.
평일에 일찍 일어나면 주말 정, 주말엔 늦게 일어나줘야지. 넌 왜 일찍 자는데 왜 늦게 일어나?
나 일찍 일어나.
몇 시 일어나는데?
나 오늘 여덟 시에 일어났어.
여덟 시?
어.
그래서 뭐 했어, 그래서?
만화책 보고 이랬는데?
그래? 일찍 일어나.
타이의 데몬 봤다.
어제 몇 시에 잤는데?
어제 몇 시에 잤냐? 모르겠네.
나한테 물어보냐? 내가 누구한테 물어봤는데? 나 네 시.
너 네 시야?
어. 아니지, 미친. <laughs> 아니야. 아닌데. 네 시라는 괴물 있지 않냐?
어, 여섯 시 삼십 분이요? 주말인데도 그렇게 일찍 일어나세요?
여섯 시 삼십,
너무 일찍인데?
여섯 시 삼십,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아니야? 아, 이 코끼리 너무 짧다, 이거. 하프차! 됐어. 코끼리. 얘는 코끼리, 지금 내가 만드는 코끼리는 코, 코가 세 개지.
어우, 징그러.
삼 코. 이게 바로 코카, <laughs> 코카이언, 코카이언 쓰리다. 코끼리 쓰리다, 샹. 코끼리, 아, 코끼리요.
에...
코끼리 한글 아니야?
코끼리라는 말을 어떻게 만들었을까?
어,
한글이 것도 이상한데. 아무튼, 너 이제 뭐 할 거냐?
응?
뭐 할 거야?
몰라?
<laughs>
인면 정리하고 있는데?
어휴, 어휴,
밀이 너무 많다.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많다.
빵 만들어. 그냥 밀로 빵 말고 다른 거 할 수 있지 않냐?
그러니까 케이크 만들 수 있어.
그거 말고는 없어?
어.
<laughs> 은근, 의외로 할 거 없네, 그것도.
사실 모르겠어. 내가 이거를.
마인크래프트 밀 쳐봐.
그것보다 나는 지금 당장 하고 싶은 게 자동 재배기.
아,
아, 자동 수확기.
아이고.
자동 재배기, 자동 수확기 강자. 디스펜서 이용? 디스펜서를 이용한다고?
디스펜서를 이용한다고?
디스펜서를 만들어 본 적도 없는 거를 쓴다고?
만들어봐, 이참에.
디스펜서 안에 물 양동이가 있을 때 작동시키면 물이 나오는 거랑, 사탕수수 근처에 물이 없으면 아이템화되는 성질을 이용한 사탕수수 자동 재배기입니다.
아, 디스펜서에 물 양동이 넣으면 물이 나와?
파서 뒤에 리피터하고 redstone 넣고 redstone을 밖으로 빼서 블럭 설치하고 버튼 달고. 어, 문 두드린다. 누구세요?
근데 지금 낮인데 물이 두들겨, 왜?
문 열어달라고.
어?
누구세요?
뭐라는 거야, 도대체.
들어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아이고, 죽었네.
그, 그쪽 집 선인장이 저를 쳤는데요. <laughs> 전화번호랑 좀 알려달라고, 이제.
아, 두 분이 친구세요?
계좌번호랑. <laughs> 아, 아는 동생인데. <laughs> 인장이, 인장이라고 아는 동생인데.
아이, 아이, 뭐야, 이거 디스펜서 이것도 그거네.
뭐,
어차피 이거보다는 차라리 그게 낫다.
뭐,
아까 그 이거 뭐야, 피스톤으로 하는 거.
고무고무 피스톤?
그러면은, 자동 수확기 말고, 오, 그거 뭐지?
피스톤을 한,
몬스터 타워부터 만들어.
그럴까? 몬스터 타워 하려면은 일단 아이템을 엄청 많이 해야 되니까.
아이템은 뭐?
그거, 그 뭐야. 어, 그 뭐지? 모르겠다. 아무튼 그거 뭐야. 많이 지어야 되니까. 이거 뭐 어떻게 만드는 거야? redstone을 놓고, 흙으로 공간 메꾸고.
나 호, 호박이 너, 너무 늘어나는데, 나.
아, 아, 이거 자동 재배기 진짜.
왜 이렇게 어이가 없어 해.
다 피스톤 이용하는 건데,
음.
어, 방법은 다 비슷하네. 다 그냥 자랄 때까지 기다렸다가 버튼 딱 눌러가지고, 콰자작 하고 부시는 거네.
음. 뭐 자랄 때마다 자동으로 부서지게 하는 그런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방법이 없지 않아? 위에다가 돌 올려놓으면 되지 않을까?
글쎄. 사,
자랄 때마다 돌을 부딪혀가지고 깨질 거 아니야.
사탕수수 돌 수확. 음, 어디 뭐 없을까? 아, 잘 모르겠다, 이거는.
해봐. 해보면 알지.
일단 몬스터 타워나 만들어야겠다.
구경 가도 돼?
구경? 뭐 구경을 해?
어.
같이 만들지.
아니, <laughs> 괜히 너 주변에서 내가 일하고 싶진 않은데, 별로. 아, 스테이크, 스테이크 사십 개다.
썩은 고기는 넣고, 어, 일단 삽이, 삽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봐도.
아, 철삽이 두 개밖에 없네. 그것도 다 박살나기 직전이네.
괭이 내고도 은근히 약하네.
아, 철삽 더 있구나. 괭이 진짜 금방 났어.
괭이?
음.
그, 그렇지 않, 않아. <laughs> 다 쓸 정도는 아닌데.
너 지금 괭이 편 드는 거야?
<laughs> 내가 네 편 들리?
어. 내 편 들어줘.
싫어. 아편 들 거야, 아편.
미친.
<laughs>
자, 지금 낮이지? 오케이.
나지지?
낮이지지지.
베이베, 베이베.
나?
뼈가루로, 뼈가, 아니, 호박 이거 심어서 캐면은 그 자리에 뭐가 남아있거든?
어. 음.
그게 호박이 계속 자라는 건가? 아니면 그거를 제거해줘야 되나?
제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뭐 되게 썩어 있어. 모양이.
아, 아, 으!
야, 그 줄기에서 계속 자라는 거 아니야?
<laughs> 줄기에서 자라네. 상하좌우를 비워놔야 되네. <laughs> 난 촘촘히 지금 해놨는데.
아,
아, 망했네. 줄기를 제거하면 호박씨가 나온대. 아싸, 그러네. 그러면은, 호박만 캐면 다시 자라니까, 그럼 동서남북 중 한 방향이 뚫려 있어야, 그러니까 네 방향 중 한 방향이 뚫려 있어. 좀, 그러니까 좀비랜다. 호박이 나온대.
좀비가 나오면 안 되지.
<laughs> 난리 난다, 진짜.
<laughs>
아, 그럼 저거, 호박씨, 저거. 호박 일단. 아, 아, 호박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그 호박 농장은 따로 만들어야겠네.
어, 그래?
아, 그러니까, 호박은 한 방향을 남겨놓고, 그쪽으로 자라게끔 해놔야 돼.
어, 어,
그러니까 한 줄로, 그러니까 한 줄로 제일 농장의 끝에. 근데 나 같은 경우는 농장 끝에를 막아놨거든.
어,
끝, 저렇게 말하면 끝까지 농장이기 때문에 끝이라는 부분이 없어.
어,
그러니까 이거를 다 자란 건 다 부셔가지고 끝에 있는 것만 빼고
빼고.
다 자란 거는 해가지고 끝, 끝으로 옮겨 심어야겠다.
그거 하나 심어놓으면 그냥 쭉 자라는 거야, 앞으로? 계속?
그러니까 그, 그 자리에서 계속 자라.
어,
그럼 이제 그 다 자라면은, 다 자라면은 그 자란 게 한쪽 방향으로 쳐져가지고 그 자리에서 호박이 생겨.
어,
근데 그 동서남북 중에 비어있는 방향으로 자라거든? 그러니까 호박은 테두리에만 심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호박 농장은 따로 있어야 되는 거야.
그것도 한번 따로 해봐야겠다.
아씨, 나는 그러면 일단 호박 농장은 저기다가 하나 더 지어야지. 호박 농장을 다 이쪽으로 이- 이관해야겠다. 다 자라면. 아, 그것도 모르고 나는.
에이, 멍청이.
속도 모르고. 속도 모르고 맘도 모르고. 어떨 때 호박이 왜, 왜 이렇게 안 자라나 했다. 근데 밀은 왜 안 자라?
아, 거미가 자꾸 나 쳐다봐. 아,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아, 빠져나왔네. 건방진 놈. 어어어, 내가 빠질 뻔했다. 어,
깝샷.
나중에 이거 리플레이 한번 올리면 한번 봐라. 나 진짜 나 시급했네.
궁금하긴 하다.
음흠.
호박 무한재배. 내가 진짜 아이언 골렘 밭으로 만들어야지, 여기를.
근데 우리 미친 것 같아.
왜?
지금 여섯 시간 됐어. 플레이한 지.
어, 이거 얼마 안 됐네.
아, 아이템 하나도 없어.
나 게임 한 게임 여섯 시간 해본 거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옛날 와우 할 때나 그랬지. 아, 그러네. 너나 나나 와우 할 때나 그랬잖아.
응,
그리고 여섯 시간 동안 한 게임 해본 적 없잖아.
응.
그렇게 하기도 쉽지 않지, 한 게임.
중독성이 대단하고. 아이고, 목 아파.
성대 결절 왔구만.
아유, 거미 왜 자꾸 따라다녀. 죽을라고. 일부러 그냥 안 죽이고 놔뒀는데.
너가 죽겠는데?
아우, 나 목 갑자기 왜 이렇게 아프지? <coughs> 뭐 걸린 것처럼.
총 맞은 것처럼.